안녕하세요. 숙쌤입니다. 오늘은 제121강입니다. 지난 시간에 펀의 어머니 미세스 에러블이 Dr. Dorian 찾아가서 상담을 하는 모습이었죠. 오늘도 계속해서 그 상담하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Have you heard about the words? 자, have you heard는 have pp 현재 완료 시제인데요. 뭐뭐 한 적이 있느냐 그 뜻입니다. 당신은 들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뭐에 대해서? About the words. 그 단어에 대해서. 자, 그 단어는 어떤 단어냐면 that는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래서 that 이하가 거기 words를 설명해주고 있죠. That appeared, 나타났던 단어들. 어디에? In the spider's web, 거미줄에. 당신은 거미줄에 나타났던 단어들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라고 asked Mrs. Arable nervously. Nervous 하면 신경 쓰는 뭐 까다로운 그런 뜻이죠. Nervously 하면 초조하게 신경 쓰이면서 라고 초조하게 물어보았습니다. Yes, replied the doctor. 네, 라고 그 박사님이 대답했습니다. Well, do you understand it? Asked Mrs. Arable. 당신은 그것을 이해하십니까? 라고 에러블 씨 부인이 물었습니다. Understand what? 무엇을 이해한다는 겁니까? 뭘요? Do you understand? 당신은 이해하시냐고요? 무엇을? How 이하를. How, 어떻게 there could be any writing. 어떤 글자가 나타날 수 있다는 거. 어디에? In a spider's web, 거미줄에. 그래서 당신은 어떻게 거미줄에 글자가 나타날 수 있는지, 어떻게 거미줄에 글자가 쓰여져 있을 수 있는지 이해하세요? Oh, no, said Dr. Dorian. 오, 아니요, 라고 도리안 박사님이 말했습니다. I don't understand it. 나는 그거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알지 못합니다. 이해가 안 됩니다.
But 하지만 for that matter, 그 일에 관해서라면, 그 문제에 대해서라면 I don't understand. 나는 이해가 안 갑니다. 무엇이 이해가 안 가냐면 how, 어떻게 a spider, 거미가 learned, 배웠는지. 무엇을 배웠냐면 to spin a web, 거미줄을 짜는 것을 배웠는지가 이해가 안 되는군요. 자, 어디에다가 in the first place는 우선, 먼저 그렇죠. 이해 안 된다. 우선 뭐가 더 이해 안 되냐면 어떻게 거미가 그 거미줄에다가 그 글자를 이렇게 짜는 것을 배웠을까 하는 게 지금 닥터 도리안은 더 이해가 안 간다는 거죠. In the first place는 우선, 먼저 그렇습니다. 자, when the words appeared, appear는 나타나다. 그 단어가 거미줄에 있는 단어들이죠. 그 단어들이 나타났을 때 everyone said, 모든 사람이 말했습니다. 거기 사선 부분에 접속사 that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뭐라고 말했냐면 they were a miracle. 그것들은 기적이다 라고 모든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여기서 they는 words예요. 그 거미줄에 나타난 단어들은 기적이다 라고 모든 사람이 말했다는 겁니다. But 하지만 nobody, nobody는 아무도 뭐뭐하지 않다 부정어를 나타내죠. 아무도 point out 하면 지적하다. 무엇을? That 이하를 지적하지 않았어요. The web itself, 그 거미줄 자체가 is a miracle, 기적이다라는 사실 아무도 지적하지 않았어요. 그런 말을 아무도 하지 않았다 그 말이죠. What's miraculous about the spider's web? Said Mrs. Arable. Miraculous는 miracle의 형용사형입니다. 기적 같은, 기적적인 그 뜻이. 무엇이 기적적이라는 겁니까? About the spider's web. 그래서 그 거미줄에 대해서 무엇이 기적적이라는 겁니까? 라고 에러블 부인이 말했습니다. I don't see 에서 see는 알다. Don't see니까 알지 못하다. 저는 알지 못하겠어요. 모르겠어요. 무엇을? Why you say, 왜 당신이 말하는지. 뭐라고 말하냐면 that가 생략되었죠. 사선 부분에. A web is a miracle. 자, 거미줄이 기적이다라고 왜 당신이 그렇게 말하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가요. 알지 못하겠어요. It's just a web. 그건 단지 거미줄일 뿐인데요. 거미줄일 뿐인데 왜 거미줄이 기적이라고 하냐.
Ever try to spin one? Asked Dr. Dorian. Do you ever try to spin? 이에요. 당신은 one은 a web이에요. 당신은 거미줄을 짜보려고 해본 적 있습니까? 라고 도리안 박사님이 물었습니다. 자, 설명 보겠습니다. Have you heard about? 있으면 뭐뭐에 대하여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자, 그 소식 들어본 적 있습니까? 하면 Have you heard about the news? 하면 되겠죠. 다음에 nervously 하면 초조하게, to understand 하면 이해하다, 알다. In the first place 하면 우선, 먼저. The point out 하면 지적하다. The miraculous 하면 기적적인, 기적 같은. The miracle 명사이고요. Miraculous 하면 형용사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